필승! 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오늘 제이와이의 컨텐츠는 바로 먹방인데요. 오늘 제가 먹어볼 메뉴는 바로 군대에서 아주 밥맛이 없을 때 먹는 치트키인 양념이 있죠. 그것은 바로 맛다시인데요. 오늘 제가 이 맛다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물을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밥, 맛다시 맛을 더해줄 참치, 맛다시에는 또 햄이 빠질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게 좀 반칙이긴 한데 저는 계란 후라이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현역일 때 밥맛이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 맛다시 하나면 아무리 맛없는 밥이 나와도 모든 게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공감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아무리 똥국이나 맛없는 밥이 나와도 맛다시 하나로 밥이랑 같이 먹으면 그냥 레알 밥도둑 아니었습니까? 그럼 바로 제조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군대 때는 이렇게 햄을 여기 비닐봉지에 넣어서 으깨서 여기 밥에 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면 군대에는 이제 칼이 없다 보니까 막 이런 일회용 비닐봉지에다 넣어서 막 으깨가지고 같이 밥에다 넣어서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바로 으깨줄게요. 그리고 너무 많이 으깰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적당히 으깨주고 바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참치를 넣어줄게요. 와, 이미 비주얼만 봐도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맛다시를 넣어주겠습니다. 이 맛다시가 약간 고추장 맛이면서도 감칠맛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넣으면 진짜 와, 그냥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 뚝딱. 그냥 스팸이랑 참치 안 넣어도 그냥 참기름이랑 이 맛다시랑 밥만 세 가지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음, 좀 짤 것 같긴 한데 바로 이제 계란도 넣어줄게요. 준비는 다 되었고요. 비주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비벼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대박이다. 와, 벌써 향이 와, 미쳤어 미쳤어. 진짜 군대에서 짬밥 먹기 싫을 때는 막 피엑스 가기도 했지만 이렇게 해서 많이 먹기도 했어요. 그리고 맛다시가 꼭 필요할 때가 있는데 바로 훈련 받을 때요. 이제 야외에서 훈련 받을 때 이제 주먹밥을 먹잖아요. 그때 진짜 주먹밥이 맛없거든요. 막 간도 좀 밍밍할 때가 있고, 그래갖고 이 맛다시 하나 들고 오면 진짜 바로 그 사람은 바로 인싸, 바로 칭찬받아요. 선임들한테나. 다, 다 비벼보았고요. 한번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비주얼이 죽이지 않습니까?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
음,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와, 와, 대박 맛있다. 음. 밥에다가 아까 계란 후라이 올려서, 자, 음, 그냥 말로 형용할 수가 없다. 진짜 맛있다 그냥. 와, 진짜 군대의 치트키입니다. 치트기. 치트기 양념. 반칙이야, 반칙. 음. 음. 군대에서 맛다시 너 하나로 버텼다 진짜. 아. 음. 음. 와, 근데 좀 짤 줄 알았는데 다행히 밥이랑 계란 때문에 생각보다 짜지도 않아요. 그리고 참치가 오히려 그 짠맛을 잡아줘가지고 딱 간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맛다시를 어떻게 구하시는지 궁금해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비군 훈련을 가서 피엑스에서 사온 거예요. 또 요즘은 맛다시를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사가지고 먹을 수도 있습니다. 맛다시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뭐 예비군 간 친구한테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한 오백 원인가 육백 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와, 그리고 이 계란 후라이가 또 신의 한 수예요. 와, 계란 후라이까지 있으니까 더 맛있네. 군대에서는 이제 계란 후라이는 꿈에도 못 꾸거든요. 사람이 하도 많다 보니까 계란 후라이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갖고 이제 삶은 달걀 막 이런 걸 먹긴 했는데, 아, 이렇게 또 맛다시에다가 계란 후라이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와, 대박 맛있어. 와, 먹다 보니까 벌써 한 숟갈 분량만 남았어요. 자, 마지막 한 숟갈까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그 많던 게 벌써 다 먹었어요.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오늘 제이와이의 먹방, 맛다시 먹방이었는데요. 저는 오랜만에 맛다시를 사서 먹어보았는데 만족스러웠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먹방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